예, 도어 자동 잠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. 일단은 버튼에서 셋업을 누르면은 이런 메뉴 화면이 나옵니다. 거기서 다시 차량을 누르면 여러 가지가 나오죠, 여기서. 근데 이 중에서 도어를 들어가시면은 자동 잠금이 있습니다. 이건 주행할 때라고 저는 설정이 되어 있는데, 이게 들어가면 주행할 때, 알앤디단 이동할 때, 뭐 끄기, 뭐 이렇게 기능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자동 잠금을 해제하는 건 시동을 끌 때, P단 이동할 때 끄기. 이게 자동 잠금은 차가 주행할 때, 그러니까 문이 자동으로 잠기는 겁니다, 이거는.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파워 테일게이트가 있습니다. 저는 지금 이게 해지를 해놨는데 해지하면 안 돼요. 이거를 해지를 해놓으면은 저희가 버튼으로, 버튼으로 뒤에 그 트렁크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파워 테일게이트 속도도 느리게 빠르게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스마트 테일게이트가 있는데, 이게 이제 뭐냐면 어, 키를 가지고 뒤, 뒤쪽에서 일정 시간 지나면은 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, 지금. 그러니까 물론 뭐 쇼핑하거나 일단 물건을 많이 들고 나올 때 뭐 편한 기능일 수도 있지만, 만약에 아파트 주차장 같은 데서 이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모르고 문이 열려서 뒤에 벽에 닿아서 문이 어, 상처가 나거나 그런 경우들이 가끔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뭐 특별하게 많이 쓰시지 않으면 그냥 해지하시고, 해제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